단순히 어떤 짐을 싣고 어디로 가느냐 그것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화물을 싣느냐에 따라서도 또 변수가 생깁니다. 실제적으로 뭐 가볍고 무거운 건 떠나서 조금 다루기가 어렵거나 중요한 물건을 다룰 경우에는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게 돼서 지금 뒤에 보시는 저런 5톤 축차와 같은 차량, 특히 윙바디로 모든 뭐 오늘도 지금 날씨가 별로 안 좋은데 비가 오거나 이럴 때 화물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저런 장치가 돼 있을 경우에는 이런 날은 이제 좀 추가적으로 운임을 더 받을 수도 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톤수에 따라서 운임이 차이 나지만 어떤 짐을 실을 수 있느냐 그 역량에 따라서 운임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상민통운이 배차를 직접 드리면서 저렇게 5톤 윙바디로 모든 차량을 제작하는 이유는 바로 효용성이 가장 높아서 어떤 날씨, 어떤 변수 속에서 얼마나 더 많은 플러스 알파의